충청의 거리 양쪽 가로수가 울창하다. 쭉 뻗은 아스팔트 모퉁이에 서 있는 바위 조형물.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아무리 외쳐도 부족한 표. 초중고 학교 정문에 세워놓자. 무엇이 바르게 사는 것이냐. 배신하지 말자, 배신하지 말자. 70% 붉은 세상은 70%가 가지는 땅이라. 인간의 양심을 찾아오자. 용서가 없이 종신 속임 도청하는 사탄 마귀 몰아내자. 거울 앞에 선 우리들 흔들리는 그림자를 마주하고 내일의 진실을 묻는다. 작은 촛불 하나 어둠을 밝히네. 서로의 손을 잡고 앞으로 나가자. 진흙탕 속에 피어나는 꽃처럼 정의의 이름으로 행진하리라. 거센 바람이 불어도 굴하지 않고 희망의 노래로 세상을 적신다. 충청의 거리 양쪽 가로수가 울창하다. 쭉 뻗은 아스팔트 모퉁이에 서 있는 바위 조형물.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아무리 외쳐도 부족한 표. 초중고 학교 정문에 세워놓자. 무엇이 바르게 사는 것이냐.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아무리 외쳐도 부족한 표. 초중고 학교 정문에 세워놓자. 무엇이 바르게 사는 것이냐. 배신하지 말자, 배신하지 말자. 70% 붉은 세상은 70%가 진흙탕이라리라. 인간의 양심을 찾아오자. 용서가 없이 종신 스토킹 도청하는 사탄 마귀 몰아내자. 거울 앞에 선 우리들 흔들리는 그림자를 마주하고 내일의 진실을 묻는다.
작은 촛불 하나 어둠을 밝히네. 서로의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자. 진흙탕 속에 피어나는 꽃처럼 정의의 이름으로 행진하리라. 거센 바람이 불어도 굴하지 않고 희망의 노래로 세상을 적신다.